이렇게 끼고 간다! <laughs>
<laughs> 진짜 귀여워.
봤어?
응.
다시 한번 간다. 으아! 으아! 순이야!
<laughs> 순이 어디까지 갔어?
자꾸 떨어져! 자꾸 떨어져! <laughs>
순이랑 놀자.
안녕하세요. 저는 진이에요.
진이 안녕.
안녕, 안녕.
<laughs> 진이야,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옐로우 타워.
<laughs> 노란색 타워.
오르기 전에 내가 꿀팁을 하나 알려줄게.
응, 이거 마시면 되는 거야?
<laughs> 아니야, 이리 따라와봐.
응, 알겠어.
<laughs> 응?
우와, 상점이네?
여기 옆에 보면 코인이 천 원이 있지?
어? 아, 돈이 있구나.
응, 이 공짜 돈으로 우리 코인을 살 수 있어.
우와!
진이 일로 오세요.
어, 그럼 나 다 살래, 다 살래.
<laughs> 그럼 바로 출발해보자.
다 사야지. 어, 알겠어.
여기는 제작자님이 엄청 성격이 좋은 것 같아.
그러니까.
우와, 저건 또 뭐지?
어? 어몽어스다!
어몽어스다!
나도 할래.
순이는 그러면 옐로우 타워니까 노란색.
나는 그러면 도리 색깔.
<laughs> 그럼 바로 가보자.
<laughs> 응, 알겠어.
진이 계속 그 꿀 들고 갈 거야?
이거 엄청 귀여워.
<laughs> 엉금엉금.
영차, 영차. 우리는 쇼다리.
다리.
<laughs> 올라가 보자.
응?
호짜, 호짜.
자, 자. 확실히 어몽어스 캐릭터가 되니까 뭔가 몸이 좀 둔한 것 같은데?
둥글둥글해서 이상한데?
뭔가 동글동글 동글동글.
동그리 동그리. 호짜, 호짜, 호짜.
으쌰!
간다! <laughs>
<laughs> 엉덩이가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응, 써보자.
이거 한번 써볼까? 간다! 우와, 뭐 넘어올 뻔했다.
오, 순이도 간다!
<laughs> 좋구만.
<laughs> 역시 스프링이 최고야, 그치? 쭈쭈.
순이 그거 타도 내가 더 빨리 갈 수 있지.
순이가 더 빨리 갈 거다.
어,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
어?
어?
저기로 들어갔어?
친구가 쏙 하고 들어갔어.
우와, 피카츄다!
와!
<laughs> 순이의 가운데로 들어와야 돼.
알겠어.
영차, 영차.
영차, 영차.
쇼다리가 간다. 이리 오세요. 우와, 넘어왔다 그냥.
<laughs> 순이도 그냥 간다.
<laughs> 우와!
아, 네, 이게 뭐야?
어디 어디 갔어?
순이는 왜 떨어진 거야?
끝에서 뛰어야지.
진이가 그냥 가서 나도 갈 줄 알았지.
<laughs> 푸르르 짭짭 푸르르 짭짭.
진이 또 뭐 먹고 있어?
이거 순인가? 아니네.
순이야.
오, 저거다.
순이 여기 있다.
<laughs> 순이였다.
자,
이거 꿀 먹고 있었지, 꿀.
이거 쉬는 시간에 꿀 먹으면 진짜 좋겠다.
순이 한잔해요.
<laughs> 안전해요, 짠!
꿀물 쩝쩝쩝쩝쩝.
<laughs> 친구도 진짜 귀여워.
친구도 한다. <laughs> 계속 가보자.
<laughs> 알겠어?
스프링이 있으면 그만. 우와, 여기 길이 없어.
길이 없다고?
어?
왜?
여기로 뛰어가는데?
어? 우와!
우와!
<laughs> 어?
비밀길이구만.
이거는 옆뜨기 해야 되는 것 같은데?
이거 점프한대?
될 것 같아. 어? 어? 될 것 같다. 여기 됐다!
오, 된다, 된다. 되잖아.
와, 이거 이렇게 한 바퀴? 와, 한 바퀴 도는 거를 한 번에 갈 수 있어.
<laughs> 길도 예쁘게 해놨네.
그러게.
순이 길 따라오세요.
순이 갑니다.
호짜,
가자, 가자.
나는 쇼다리 쇼다리.
<laughs> 지니한테 진짜 잘 어울린다, 이 캐릭터.
아니야, 나는 롱다리야 원래.
지니 롱다리야?
응.
<laughs> 왜 숏다리 같이 생겼지? <laughs>
나는 가래떡이라서 길쭉길쭉하다고.
아, 맞아. 가래떡은 엄청 잘 늘어나잖아.
맞아요.
<laughs>
와, 바나나야 이번에는.
와, 바나나 진짜 귀엽게 생겼다.
이거 보니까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.
이거 하고 우리 바나나 사러 가자.
응, 이거 바나나 우유 아니야?
어? 설마? 짠!
쩝쩝쩝쩝쩝쩝.
짜자자자자!
한잔해. <laughs> 가보자.
<laughs> 응?
여기도 위로 올라갈 수 있나? 오, 된다.
어, 가자?
옆뛰기 안 한다 오늘은. <laughs> 와, 여기는 일자로 달리기야.
달리기?
응.
어? 그러면 지니야 이거 쓰자.
나 스피드 코일 준비했다.
수니는 피 채우기 코인.
우와, 이거?
으, 진짜 멋있다.
우와, 빛난다. <laughs> 나는 그러면 스피드 코일로 간다.
<laughs> 아?
비가 깨도 괜찮아. 달린다. 우와, 비 너무 많이 까진다. 비 너무 많이 까진다.
수니 수니 삐삐삐삐.
<laughs> 날아라 날아라.
<laughs>
비가 엄청 많이 까져.
지니 살아서 갔어?
피 채우는 중.
와, 다 오고 나서 피 채워도 되는구나.
응.
응.
<laughs> 음, 여기 또 한 번에 숑.
지니도 간다.
어, 큰일 났다. 제작자의 이름은
제작자 이름?
뛰어넘기. <laughs> 밑에 가서 보자.
<laughs> 알겠어.
아까 그거 못 봤어.
이거는 옐로우 타워.
어, 이번에는 옐로우 타워.
어? 이번에는 제작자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?
나는 빠피코 좋아해요.
우와!
어, 틀렸어.
<laughs> 틀렸어?
피 까졌어.
수니는 아이스크림빵!
<laughs> 이 게임의 개발 날짜는 찍자.
모르겠다! <laughs> 알겠어?
계속 가보자. 호이짜짜.
문 열다 열다. 와! 진이야, 진이야, 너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조심조심. 어디 갔지?
<laughs>
<laughs> 순이 어디 갔어?
순이 사라졌어!
쉽다면서.
<laughs> 큰일 났다!
이제 반도 못 왔는데 떨어지면 어떡하지?
순이 일 층까지 왔어, 방금.
빨리 하세요. 덩실덩실. 빠르게 움직이니 조심하세요.
빠르게 움직이니 조심하세요.
나 그럼 더 빠르게 가야지.
오?
간다! 와!
와!
<laughs>
<laughs>
순이야, 나 떨어질 뻔했어.
연기가 엄청 많이 나! <laughs>
여기 벽에 박고 뒤로 튕겨서 살았어.
수니도 한번 가볼게.
응?
간다! 어, 무서워. 오, 수니 괜찮은데?
나!
아!
순이 뒤로 와. 어, 빠질 뻔했다.
오! 와, 여기 빠질 뻔했네.
<laughs> 가보자.
알겠어.
이번에는 조심히 간다.
간다, 간다, 간다.
띠용.
띠용.
<laughs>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.
어? 이제 층이 얼마 안 남았다.
순이 힘내세요.
응?
자!
어?
순이야, 여기 봐봐.
피 관리를 잘하세요?
이렇게 하면 우와, 피 엄청 까진다.
엄청 가죠?
응.
어, 그럼 어떡하지?
나는 이거 끼고 달려가 볼래.
어, 그럴까?
연기가 난다. 가자!
오, <laughs> 점프해서 갈까?
으악, 피카츄다! 안 돼, 안 돼! 순이야, 점프해서 와. 어, 오, 조심조심.
알겠어. 오, 오, 피 까진다.
달려오다가 나 죽을 뻔했잖아.
와, 점프하니까 피가 아예 안 나는데? 와, 난다, 난다.
응.
<laughs> 오, 제작자님 안녕하세요.
나는 힐링 중. 도리랑 똑같이 생기셨네요.
얼굴이 똑같이 생기셨네요.
<laughs> 나가보자.
<laughs> 밖으로 나가니 조심하세요. 어?
우와! 여기서 떨어져도 한 번에 올라올 수 있게 해놨어.
오, 진짜네?
사다리가 있잖아.
완전 친절해.
오, 착한 제작자님.
잠깐 제작자님.
순이 한번 떨어져봐.
아, 싫어. <laughs> 싫어, 싫어.
<laughs> 한 번에 올라올 수 있어.
저거 너무 싫어.
<laughs> 사다리 타고 하루 종일 올라오면 됩니다.
<laughs> 하루 종일 올라와야 해요.
으악! 떨어졌다! 간다!
진짜로?
<laughs>
<laughs> 저거 지니야 혹시?
내가 순이한테 보여주려고.
지니야, 지니 진짜 조그맣게 개미처럼 보여. <laughs>
나 이거 스피드 코일 끼고 와! 엄청 빨리 올라간다!
어, 진짜?
진짜 빨라!
지니 구경하러 가야겠다.
봐봐. 언급, 언급, 영차, 영차.
엉금, 엉금, 엉덩이를 실룩실룩.
<laughs> 다리가 짧아도 빨리 올라가지요.
<laughs> 와, 지니 저기 있다.
순이야, 나 여기 있어. 나 보여?
<laughs> 어, 나 보여.
엄청 빠르지?
<laughs> 다리가 엄청 많아 보여, 지금.
이거 봐봐. 밑에 연기가 엄청나.
우와, 우와, 와, <laughs> 엄청 좋네.
떠지롱. 다시 가보자. 응. 나 순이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떨어진 거야.
<laughs> 그래, 지니 잘했네.
잘했지?
응, 친구들도 저렇게 떨어지면 사다리 타면 되겠다.
맞아요.
맞아요.
스피드 코일하면 더 빨리 올라올 수 있어요. 순이야, 잘 봐.
응?
간다! 스피드 코일!
<laughs> 순이도 그럼 스피드 코일 한번 가볼래?
<laughs> 한번 해봐.
나 스피드 코일!
와!
<laughs>
<laughs> 내가 먼저 가볼게.
한 번에 뛸 수 있나? 아!
우와!
<laughs>
순이야, 그거 스피드 코일에서 오면 돼.
어, 순이 그거 무서워.
내가 한번 보여주지. 잘 봐.
응?
이렇게 끼고 간다! <laughs>
<laughs> 진짜 귀여워.
봤어?
응.
다시 한번 가. 으아! 으아! 순이야!
<laughs> 진이 어디까지 갔어?
자꾸 떨어져! 자꾸 떨어져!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
나 망했다!
진이 어디 갔어?
순이 먼저 가고 있어.
알겠어.
어, 엄청 많이 떨어졌어. 언제 가지?
어, 어, 안 돼, 안 돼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진이야. 나 살고 싶어.
안 돼!
<laughs> 살았다, 살았다.
<laughs>
<laughs> 진이야, 우리 그러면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보자.
응, 떨어지지 말자.
<laughs> 떨어지면 안 돼요.
이번에는 진짜 안 떨어져야지.
순이도, 순이도. 어, 여기 나 못 갈 것 같아.
<laughs> 순이 여보세요.
<laughs> 순이 여기서는 높이 안 뛰고 그냥 가봐야겠다.
그게 더 힘들 것 같은데.
어, 달려, 달려. 와, 달려, 달려. 따다.
우와다! <laughs> <laughs> 수니, 꿀 들고 뛰었네.
아, 달려, 달려. 어, 수니 피가 없다, 피가 없다. <laughs> 수니 너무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.
<laughs> 잘했어. 수니 피 채워, 피 채워.
<laughs> 피 채워야겠다.
이렇게 따뜻하면 피 채우기.
<laughs>
우와!
뭐야? 어디 갔어?
<laughs> 얇은 거 조심해.
어디 갔어? 어, 안 켰어?
우와, 없어지잖아!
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!
<laughs> 없어졌어!
이게 뭐야? 이거 어떻게 가야 돼?
<laughs>
<laughs> 진짜 너무 무서웠어, 방금.
나 낚였어.
순이 가볼게.
응?
어머, 깜짝이야. 뛰면서 가야 돼, 뛰면서. 우와, 도착했다.
어? 나는 왜 없어졌지?
쥐 뛰면서 왔어?
아, 점프하면서?
깡총깡총.
다시 갈게.
진이야, 이거 다리만 건너면 우리 진짜 끝이야.
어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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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점프.
없어지면 안 돼요.
띠용띠용.
왔다! 순이 여기 위에 밟고 가도 되는데.
거기 왜 있어?
위에 거 밟고 가자.
알겠어?
위에 거 밟으면 쉽지요.
위에 거를 밟으면 안 흔들리지.
나 이거 어떡해?
진이야, 왜 그러고 있어?
나 이거 어떡해요?
진이야!
어, 왔다, 왔다, 왔다.
우와, 걸어왔어!
<laughs> 도망가자!
나!
엉차, 엉차. 엉덩이 실룩, 엉덩이 실룩.
실룩실룩 엉덩이, 실룩실룩 엉덩이. 아, 깜짝이야.
오, 맞을 뻔했다.
오, 나 맞을 뻔했어.
<laughs> 마지막 함정이야.
와, 진짜 무서웠어.
들어가자.
응?
간다!
꼬리! <laughs>
와, 옐로우 타워를 깨셨군요. 축하합니다.
다음에 또 봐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이거 너무 귀여워.
안녕, 안녕.